안녕하세요. 윤민석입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깨 수술을 위해 서울 성모병원에 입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박 전 대통령이 머무는 21층은 아주 엄격하게 통제가 되고 있고 현재 VIP 병실에 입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서울 성모병원 측은 약 2개월이 걸릴 수 있지만 입원과 수술, 회복, 재활까지 길면 3개월이 걸릴 수도 있다고 얘기했습니다. 박 전 대통령은 그 전에도 서울구치소에서 계속해서 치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깨 통증이 나아지지 않아 이러한 수술이 필요하다는 소견이 나와서 현재 서울 성모병원에 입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법무부는 박 전 대통령의 의사를 확인한 뒤 입원과 수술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이상 윤민석이었습니다.